자, 쭉 똑바로 가세요. 여기까지 하나 하면 여기에요. 다시 하나 누르고 돌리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자, 하나. 자, 자, 더 누르고 둘. 자, 내려. 내리면 여기. 알겠지? 밀고 둘 풀어. 땅. 그렇지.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탁 털 거야, 손. 그렇지. 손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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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털면 어떻게 돼? 손목이 탁 털어주면 손 쳐지겠지? 빼고, 들고, 탕! 그렇지. 좋아. 자, 지금 할 때 이, 이 페, 얘 페이스라 그러거든? 얘는 계속 공을 보고 있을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땅! 그렇지. 하나, 하나, 둘, 탕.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러면, 음, 자, 영, 양자. 그렇지. 자, 하나, 둘. 하나, 똑바로 해서, 땅. 그렇지. 그대로 갔다가 내린다. 그렇지. 지금 잘한 거야. 네, 똑바로 가서, 자, 내리면 돼. 땅. 그렇지. 잘했어. 똑바로 빼서 내리고. 그렇지. 오, 좋아졌어. 그렇게 하면 돼. 자, 얘는 짧은 거 보낼 때 치는 거거든. 그래서 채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이 뜨는 거야. 하나, 그렇지. 자, 하나, 옆구리 탁, 지금처럼 톡. 손목 안 돌렸지? 돌리는 거 아니야? 음. 탁. 그렇지. 자, 탁 소리 나게. 그렇지. 어, 잘했어. 그게 좋은 거야. 지금처럼. 하나, 탁. 그렇지. 음, 좋아. 그 짧게 치는 건 그렇게 치는 거야. 알겠지? 어, 좋아. 잘했어. 어. 어이, 다 했네. 고생했어요. 당분간 요걸로 좀 연습해야 되겠어. 조금 더, 이게 더 가볍지? 응, 그걸로 하자.